안녕하세요. 원주 서낭아씨입니다. 자, 오늘 우리 소띠 여러분들의 5, 6월 운세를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소띠 여러분들 5, 6월 운세는요. 막혔던 금전이 조금 6월서부터는 좀 회복기가 좀 들어갈 것 같아요. 금전 상승도 좀 보이시고요. 내가 부동산을 갖고 있었던 분들도 부동산에서 조금씩 풀리신다고 하시니까 6월 지나서부터는 부동산 흐름도 내가 갖고 있는 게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아지신다고 하시니까요. 좀 기대해 보시고요. 직장 내 이동수도 있고요. 또 이직하실 분들도 6월 달을 계기로 해서 조금씩 움직이시다 보면 좀 풀린다고 하시니까 연애도 좋은 쪽으로 좀 흘러가신다고 하시니까요. 조금 기대해 보시고 준비해 보시는 5, 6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소띠 여러분들 나이대별로 5, 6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. 우리 97년생 우리 소띠 여러분 5, 6월 운세 좀 볼까요? 직장의 이동수도 괜찮습니다. 이직운도 괜찮고요. 내가 이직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이직 충분히 6월 달에는 좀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고요. 내가 투자의 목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서부터도 투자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괜찮으세요. 늘려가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97년생 분들 혹시라도 차를 매입을 하시려고 생각을 하신다면 또 기존에 타고 있던 차를 바꾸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재수 있어요. 사고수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것만 좀 명심하시고 가시고요. 또 연애도 괜찮습니다. 연애운도 내가 새로운 만남을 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이시니까요. 5, 6월 달은 참고하셔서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85년 소띠분들의 5, 6월 달 운세 알아보겠습니다. 금전의 흐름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금전의 흐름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. 내가 투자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6월달 지나서 충분히 투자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. 괜찮게 나오고요. 또 내가 연애보다는 재회운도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이 분들이 많이 아파요. 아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조상바람도 좀 있으시고 또 신가물도 좀 있으신 분들도 좀 많으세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담을 하시고 지나가셨으면 좋겠고요. 또 직장에 내가 또 직장을 이동을 하고 싶다, 뭐 이직을 하고 싶다, 6월 지나서는 충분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나쁜 5, 6월 달은 아니니까요. 내가 하반기를 맞이하는 5, 6월 달 내가 충분하게 준비하셔서 하반기를 맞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운의 흐름은 금전운이나 직장이나 운의 흐름 그렇게 나쁘진 않으니까요. 충분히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73년생 소띠 여러분들에 대한 운세 알아볼게요. 아이고, 우리 73년생 소띠분들은 왜 이렇게 우울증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고요. 또 여자분들, 특히 여자분들이 더 우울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다고 하세요. 그리고 약을 많이 먹으세요. 내가 이렇게 잠을 못 이루어서 수면제를 또 많이 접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또 술을 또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왜 이렇게 사람 간에 다쳐서 내 마음을 너무너무 많이 다치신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하시는데 너무 운이 막혀있는 분들이 많으세요. 우리 73년생 소띠분들이 조금만 더 이 운을 좀 상승시켜 주려고 하신다면 상담 좀 받으셔서 고민을 좀 해결해 가시는 게 좀 어떠실까요? 그러다 보면 내가 직장을 또 전문직 쪽으로 또 움직이시는 분들도 또 상당히 많으세요. 그러면 내가 또 직장에서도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는 갈 수 있고요. 이직운도 있어요. 내가 나이가 73년이면 51잖아요. 51세잖아요. 51세라고 해서 내가 못할 건 없거든요. 그렇게 좀 운 좀 트여놓으시면 6월달 지나서는 금전운도 상승하시고요. 재물복도 있으세요. 없지 않으세요. 그러니까 이 5, 6월 달은 내가 하반기를 충분히 맞이할 수 있는 5, 6월 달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찬찬히 준비를 하시다 보면 직장 안정되시고요. 또 금전의 숨통도 열리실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다고만 여기지 마시고요. 사람 조심만 좀 하세요. 사람 조심하고 사람한테 너무 많이 치여서 생긴 병들은 내가 충분히 힐링하시면 해소가 좀 된다고 하시니까요. 그렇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61년 소띠 여러분들 5, 6월 운세 좀 알아볼게요. 우리 소띠 여러분들, 61년생 소띠 여러분들 부동산에 손해보는 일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, 이 5, 6월 달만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하반기에는 그래도 내가 건물을 뭐 판다, 산다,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매입과 매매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요. 5, 6월 달만 좀 조심해서 지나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우리 61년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내가 재정적으로 탄탄하게 기반 닦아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높은 자리까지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래도 특히나 6월까지는 구설수는 항상 조심해서 넘어가 주시면 그래도 5, 6월 달 무난히 지나실 것 같습니다. 우리 소띠 여러분들 6월 지나면 금전문 다 열린다고 운의 상승이 금전문도 열리고 운의 상승도 한층 더 높아지신다고 하시고 아시니까 5, 6월 달 잘 준비해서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.